부평구는 지난 이십 일 부평구청역 역사에서 이천이십오 년 을지연습 실제 훈련을 실시했습니다. 부평구는 신한은행, 경인여자대학교 산학협력단, 고용과 미래 사회적 협동조합과 함께 이천이십오 년 신한은행 사회공헌 일자리 협력사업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부평구가 지방하천 관리개선 실시 설계 용역 착수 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부개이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는 중장년 일 인 가구를 대상으로 요리보고 함께 보고를 진행했습니다. 부평구 학교밖 청소년 지원센터는 지난 십구 일 인천경문실용전문학교 및 로이문화예술실용전문학교 두 개 기관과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부평구청 아나운서 정경현입니다. 얼마 전 선선한 가을을 맞이하게 된다는 처서가 지났는데요. 아직 날씨가 많이 덥습니다. 건강관리 잘하시길 바라며 참여와 나눔으로 더불어 사는 따뜻한 부평의 이천이십오 년 팔월 마지막 주 뉴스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부평구는 지난 이십 일 칠 호선 부평구청역 지하 일 층에서 이천이십오 년 을지연습 실제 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전국민 참여 민방위 훈련과 연계해 실시한 이날 훈련은 육군 제십칠 보병사단, 수도군단 십 화생방대대, 부평소방서, 부평 삼산경찰서 등 아홉 개 기관 백사십여 명이 참여해 을지연습 실제 훈련의 일환으로 화생방 테러 대응 훈련과 생활 밀착형 주민 참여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화생방 테러 대응 훈련에서는 백색 가루에 의한 테러 상황을 가정해 테러 진압 과정을 기관별 임무와 역할에 따라 조치해 위기 대응 능력과 협력 체계를 강화하고자 했고, 생활 밀착형 주민 참여 교육에서는 주민들에게 심폐소생술과 기도폐쇄 처치법, 생활 안전체험 교육을 실시하고 군 소방 장비 전시회를 운영해 생활 속에서 필요한 안전수칙을 익히고 안보의식을 높일 수 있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차준택 구청장은 이번 실제 훈련을 통해 다변화된 안보 환경 속에서 각자의 임무를 숙지하고 민, 관, 군, 경 공조 체계를 강화하여 실질적인 대응 역량을 강화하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부평구는 지난 이십 일 신한은행, 경인여자대학교 산학협력단, 고용과 미래 사회적 협동조합과 함께 이천이십오 년 신한은행 사회공헌 일자리 협력사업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날 열린 협약식에는 차준택 구청장을 비롯해 남창신 신한은행 인천기관 본부장, 임목삼 경인여자대학교 산학협력단장, 오성욱 고용과 미래 사회적 협동조합 이사장과 관계자들이 참석했습니다. 구금고인 신한은행의 재정 지원으로 추진되는 이번 일자리 협력 사업은 경인여자대학교 산학협력단 및 고용과 미래 사회적 협동조합이 구로부터 각각 일자리 사업을 한 개씩 추천받아 오는 이천이십육 년 삼월까지 수행하는 방식으로 이뤄집니다. 경인여자대학교 산학협력단은 반려동물 산업 전문 인력을 양성하는 펫케어 아카데미를 운영하고, 고용과 미래 사회적 협동조합은 인공지능을 활용한 채용 확산에 발맞춰 청년 에이아이 입사 지원 마스터를 진행하게 됩니다. 차준택 구청장은 이번 협약은 청년에게 새로운 기회를 열어줄 것이라며 실질적인 일자리가 창출되고 기업과 지역사회가 상생하는 기회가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부평구는 지난 십사일 구청에서 부평구 지방하천 관리개선 실시 설계 용역 착수 보고회를 개최하고 굴포천 등 지방하천의 악취 및 수질 개선을 위한 본격적인 설계 절차에 들어갔습니다. 용역의 주요 내용은 악취 발생 지점 및 원인 분석, 오염원 차단, 악취 저감시설 설치 검토 등으로 구성됐으며, 특히 악취 및 수질 개선을 위한 실효성 있는 대안이 내용에 포함돼 구는 이를 향후 정비공사 및 유지관리 계획에 적극 반영할 계획입니다. 부평구 부개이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는 지난 십팔 일 요리보고 함께 보고의 일환으로 중장년 일 인 가구 아홉 명과 함께 영화 관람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사업은 사회적 관계 단절 등으로 고립되기 쉬운 대상자들이 요리교실 및 영화 관람에 참여하며 지역사회 내 관계망을 형성하도록 마련됐으며, 이날 대상자들은 협의체 위원과 함께 영화 좀비딸을 관람하고 관람 후에는 자연스럽게 영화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부평구 학교 밖 청소년 지원센터는 지난 십구일 센터에서 로이교육재단 소속 인천경문실용전문학교 및 로이문화예술실용전문학교 두 개 기관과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학교 밖 청소년 지원을 위한 상호 협력 관계가 마련됐으며, 꿈드림이 학교 밖 청소년을 대상으로 진로 체험 및 직업 훈련 과정 등을 진행할 때 각 기관이 서로 협력할 예정입니다.
부평구가 청년 주택 임차 보증금 이자 지원 사업 대상자를 추가 모집 안내합니다. 인천에 거주하는 십구 세에서 삼십구 세 청년 세대주라면 주택 임차로 인한 경제적 부담을 줄이고 안정적이고 쾌적한 주거 생활을 누릴 수 있는데요. 신청 기간은 지난 십팔 일부터 오는 이십구 일 오후 여섯 시까지이며 연소득 육천만 원 이하인 미혼자, 부부 합산 연소득 팔천만 원 이하인 기혼자면 신청이 가능합니다. 부평구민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부평구가 이천이십오 년 민생규제 집중 발굴 기간을 운영합니다. 일상생활과 경제활동을 저해하는 불합리한 행정규제를 개선하기 위해 민생규제 집중 발굴 기간을 운영하는 것인데요. 오는 삼십일 일까지 부평구민이면 누구나 신고 가능하며 부평구청 홈페이지 또는 국무조정실 규제개혁신문고를 통해서 신고하실 수 있습니다. 생활 속 겪고 있는 규제 관련 애로가 있다면 적극 신고 부탁드립니다. 모기도 처서가 지나면 입이 삐뚤어진다는 속담이 있듯이 처서는 이십사 절기 중 열네 번째 절기로 여름이 지나면 더위도 가시고 선선한 가을을 맞이하게 된다는 의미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올해도 처서의 매직은 없었습니다. 여전히 낮에는 폭염이 또 밤에는 열대야가 계속되고 있는데요. 부평구에서는 팔월 이십구일 굴포 먹거리 타운에서 구민 여러분의 열대야를 날려줄 굴포의 달밤 야외극장을 개최합니다. 부평구민이면 현장 접수를 통해 누구나 참여할 수 있고 정인규 마술사와 뮤지컬 갈라팀 스테이지 멜로디의 사전 공연부터 영수증 인증 이벤트, 또 슈퍼소닉 쓰리 영화 상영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특히 영화 상영 시에는 즉석 팝콘을 무료로 제공할 예정인데요. 전 세계를 파괴하려는 섀도우를 막기 위한 파워업 액션 어드벤처 슈퍼소닉 쓰리 상영과 함께 시원한 여름밤 보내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전하나입니다. 부평에 관한 다양한 소식을 빠르게 만나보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유튜브 부평구청 채널을 검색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부평구의 유익한 소식이 여러분을 발빠르게 찾아갑니다.